주일이에요. 성령이 우리 감리교를 만드신 요한 웨슬레를 변화시켜 주신 그러한 주간이에요. 제가 늘 여러분들에게 성령 받으십시오 소리를 많이 해요. 그럼 성령 받으라고 할 때 여러분들은 언뜻 듣기에 이게 물량으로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물량주의로 뭔가가 내게 이렇게 주시는 선물처럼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이에요. 근데 사실 성령은 하나님이세요. 성령 받으라는 말은 하나님을 만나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 더 얘기를 하면 하나님을 내 마음속에 모셔라 하는 말이고, 또 다른 면으로 말하면 하나님을 믿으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충만히 받으라 하는 말은 하나님을 확실히 믿어라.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라. 확신을 가져라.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믿고 확신을 갖는 건 많지 하늘로부터 능력이, 힘이 내게 임한다. 그 말씀이에요. 이해가 되시나요? 예. 성령을 받는다는 말, 하나님이 내 안에 오신다는 말이에요. 그 영으로 말미암아 나로 하여금 변화가 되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힘을 내가 얻는다는 그란 말이에요. 사람이 변화를 받아야 되는데 갈수록 날로 새로워져야 되고 새롭게 변화를 받아야 되는데, 그 사람이 변화받는 것이 어떤 지식적으로나 내 감정으로나 내 생각으로 되는 일이 아니에요. 근본적으로 내가 중심에서부터 변화받으려면 성령이 내 속에 오셔서 나를 새롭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야 근본적으로 변화를 받는 것이에요. 아, 좀 이게 예화가 좀 될는지 모르는데, <clears throat> 내가 아, 대통령을 만나면 아, 마음의 새로운 각오와 준비를 하게 돼요. 그리고 그 대통령을 만나는 것이 굉장히 내게 영광이 되고 기쁨이 되기도 해요.
그런데 특히 그 대통령으로부터 만약에 군인이라 그러면 당신 별 네 개를 달아주겠다. 아, 그거야 얼마나 큰 힘이 되겠어요. 또 그냥 일개 교수였는데 그 사람에게 너 장관 시켜주겠다. 그런 암시를 받고 나오면 그 사람에게는 새로운 힘이 생기는 거예요. 똑같은 사람이지만 대통령을 만난 후에 그런 암시를 받고 나오면 힘이 생기고 능력이 생기고, 아니 별 네 개짜리가 되면 명령권이 달라지고 가치가 그 말의 무게가 달라지고, 장관이 되면 그 사람이 다스리는 숫자가 달라지고 그런 능력이 그 사람에게 생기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성령을 받아라. 그 말, 하나님을 만나라. 하나님을 만난 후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재능에 따라서 능력에 따라서 힘을 주세요. 권세를 주세요. 영적 권위예요. 영적 권세예요. 여러분 그거 믿습니까? 그 능력을 받아라. 이것은 이론적인 건데 또 이론적으로 꼭 해결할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있어요. 저의 경우는 아, 제가 신학교 때에 학교 가다가 농장으로 가다가 버스 안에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서 있었는데 서서 이렇게 가다가 한순간에 성령이, 내가 그때 어떤 생각을 뭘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성령이 정말 훅 하고 내 속에 들어왔어요. 그리고 내가 한참 있다가 깨어보니까, 정신을 차려보니까 지금 버스 안에서 설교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얼른 버스에서 내려가지고 이제 기도원에 가는데, 그런데 물론 옆에서 볼 때는 아, 저 사람 미쳤다. 네, 미쳤다고 그랬을 거예요, 보나마나. 근데 사실 안 미쳤거든요, 내가. 내가 안 미친 것이 분명했고, 그런데 내가 그때 설교를 할 때 나는 환상 속에서 많은 각 나라의 외국인들이 앉아있는 큰 교회에서 설교를 하는, 내 입에서 불이 토하는 설교를 해요. 그리고 나, 나왔는데 그때 그 기쁨, 그 환희, 그거는 지금도 어제 일처럼 잊어먹어지질 않아요. 어제 있었던 일처럼 지금도 내 머릿속에 가득 차 있단 말이죠. 저에게는 그 꿈이 있고 그 환상이 있고 그 기쁨이 있었댔어요. 이것은 어떤 것으로도 설명할 수가 없고 그것은 이해할 수가 없는 그 사건이야, 이 사건. 마치 오순절날 그 백이십 문도가 모인 곳에 성령이 임할 때의 그 사건을 그냥 불의 혀같이 그냥 바람같이 임하셨다. 그 외에 더 이상 그것을 당한 사람 외에는 더 이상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 성령을 여러분들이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받고 나니까 그때서 아이코, 내가 죄인이었구나. 물론 맨날 말로는 죄인입니다, 죄인입니다, 신학생이니까 기도하고 그랬지만 정말 내 자신이 내 중심에 내가 정말 죄인이었구나 하는 것을 비로소 깨닫고 기도원에 들어가서 몸태질을 하면서 기도했던 그 일이 생각납니다. 왜? 성령의 빛이 내게 비춰주니까 비로소 내 속이 보이고 내가 죄진 것이 그때서야 보이더라 이것이죠. 성령을 충만히 받아라라는 말은 확실하게 믿어라, 강한 힘을 가져라, 그러한 의미가 그 안에 있습니다. 그전에는 물론 성경 읽었죠. 읽었는데 깨달아지진 않았어요. 그냥 읽는 것이 습관처럼 읽는 것이었대요. 성령이 오고 난 다음에 읽을 때에는 여러모로 해석이 되고 깨달아지고 그리고 기쁨이 생겨요. 그래서 꿀보다 단맛이라는 말이 그때 쓰는 말이에요. 그것을 체험하라 그 말이에요. 그냥 몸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능력 있는 그러한 그리스도인들이 되라. 그래야 은혜가 무엇인 줄을 알고 정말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감사가 무엇인 줄을 알고 겸손이 무엇인 줄을 알고 행복이 무엇인 줄을 그래야 합니다. 그래서 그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라. 그렇게 충만하면 어떤 시험이 와도 능히 이기느니라. 믿습니까? 나가 자빠지고 실망하고 좌절하는 것은 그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 능력을 받고 그것을 이겨라. 성도가 성도다워지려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삼 년을 따라다녔다가도 그냥 사람의 모습으로 따라다니다가 결국 그가 성령을 받고 변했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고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을 것이다. 그렇게 그가 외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회개하고 성령을 선물로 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믿음이 생기는 것이고, 능력이 생기는 것이고, 바로 지혜를 얻는 것입니다.
이 성령의 세계는 사람의 지식 가지고 그것 갖고는 이해할 수 없어요. 해결할 수가 없어요. 우주의 광활함처럼 인간이 우주의 광활함을 어떻게 다 상상할 수가 있겠어요? 아니, 삼위일체, 하나님을 삼위일체, 성부, 성자, 성령, 그것을 우리가 이론적으로 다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냥 대충 우리는 성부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 그리고 그 우주 만물을 지금도 운행하시는 분, 그리고 성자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들을 구원하시려고 십자가를 지시고 그 희생 제물이 되시고 그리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서 지금 우리들을 변호하시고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분. 그리고 성령, 그는 그 성령은 지금 우리 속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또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가 무슨 뭔가를 결정할 때에 바른 길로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어 가시는 분. 그것이 성령의 삼위일체의 역사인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성령 받으셨습니까? 성령 받고 살아가는 여러분들, 그것을 꼭 체험하고 살아가는 분, 그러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존재는 이성으로 파악이 안 됩니다. 믿어야 은혜를 압니다. 믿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를 알 수가 있습니다. 늘 듣는 하나님이나 또 이 땅에 오셔서 몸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예수님, 그죠? 몸으로 보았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해서는, 또 말씀으로 남기셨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성령은 쉽게 이해되지 않고, 이건 설명되지 않고 내가 만나야 됩니다. 내가 모셔드리고 믿어야 됩니다. 그래야 그 성령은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면서 내가 이제 다 이루었다. 그리고 운명하시고 정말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몇 날이 못 되어 내가 성령을 보낼 테니까 너희는 기다리라. 근데 예수님을, 예수님만 믿었던 제자들은, 예수님만 따랐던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자 낙심할 수밖에 없고 모든 꿈이 다 깨졌고 그들은 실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게 다 흐트러졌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다시 그들을 마가의 다락방에 모이게 했고, 그들이 다시 기도하를 시작, 기도를 시작했고, 정말 예수님의 약속대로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자 그들은 새로운 능력자로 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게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게 지금 우리 가운데 오셔야 됩니다. 우리 교회에 오셔야 됩니다. 우리 교회에서 역사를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령의 역사고 임하심으로써 그들의 삶이 새롭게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람처럼 불처럼 그들 가운데 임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생각을 주관하고 그들이 몰랐던 것을 깨닫게 하고 그래서 그들을 진리 가운데 인도하셨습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고 또 육신의 소욕을 사로잡는 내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그것으로부터 건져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의 역사인 것입니다. 오늘은 요한 웨슬레를, 요한 웨슬레라는 사람이 옥스퍼드 대학을 나오고 미국의 선교사로 갔다가 그랬다가 실패하고 돌아와서 낙심하고 있을 때, 그저 지나가다가 어느 작은 교회에서 로마서 서문을 읽는 것을 듣고 그의 가슴이 뜨거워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그에게 임하셨습니다. 그 성령이 그 요한 웨슬레 마음속에 임하니까 그때 당시 타락했던 영국, 그 정말 타락했던 영국을 그 웨슬레 한 사람을 통해서 변화를 시킵니다. 그래가지고 그, 그 영국을 신사의 나라로 바꿔놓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영국에서 신앙생활을 하던 사람들이, 아, 우리는 더 뜨겁게 정말 하나님 뜻대로 신앙생활 좀 마음껏 해보자. 그래서 그들이 발견해서 신대륙을 발견해서 새 나라를 만든 곳이 바로 미국입니다. 청교도들이 모여서 만든 나라가 바로 시, 미국입니다. 미국의 뿌리는 청교도 신앙, 즉 성령의 역사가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 미국이 그렇게 부강한 나라가 됐고 전 세계의 교통순경 모양 질서를 잡아가는 그런 역할을 지금 미국이 하고 있는데, 그 뿌리는 성령의 역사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성령을 내적으로 여러분들이 꼭 만나셔야 됩니다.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성령이 운행하는 교회, 성령이 주인 되시는 교회, 성령의 뜻대로 움직이는 교인들, 그래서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그런 축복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성령이 충만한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창세기 본문에 보니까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는지라 그랬습니다. 만물을 창조하시기 전에 성령이 계셨습니다. 성령이 계셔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어, 우리가 그, 어, 이 창조의 얘기를 하면 우리가 그것을 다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늘 얘기하지만 우주에 떠 있는 별들, 지구보다 큰 별들이 수천억만 개가 됩니다. 인간의 숫자로 다 셀 수가 없어요. 아니, 혹 머리카락은 셀 수 있어도 우주 공간에 떠 있는 별은 셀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 별들이 지구 덩어리보다 다 큰 별들입니다. 가까이 있는 별, 은하수 같은 데도 우리가 이만 광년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이만 광년이라는 말은 지구가 똑딱할 때 지구를 빛이 일곱 바퀴 반을 도는데 똑딱할 때에, 근데 이만 년 동안 빛이 가야 은하수 있는 데 갑니다. 그 거리는 인간의 머리 가지고는 측량이 되지 않습니다. 그것을 운행하시는 하나님, 그 별과 별이 부딪히지 않도록 운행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그건 인간의 과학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는 것입니다. 인간이 헤아릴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지금도 혼돈과 공허와 흑암 속에서 운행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는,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 성령이 우리에게 오시면 첫 번째 하는 역사가 우리의 생각의 변화가 옵니다. 지금까지는 내 생각이 맞아, 내 생각만 옳아, 다른 사람들은 모르는 거야, 그렇게 살던 사람이 성령이 오시면, 아, 내 생각만 옳은 것이 아니로구나, 다른 사람의 생각도 옳구나, 내 기술만 옳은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기술도 인정해야 되겠구나. 그리고 근본적으로는 내 이득을 위해서 악한 생각을 하던 사람이, 아, 이건 악한 생각이라 안 되겠구나, 선한 생각으로 바꿔야 되겠구나, 그런 변화가 일어납니다.
지금까지는 그저 사람들 눈, 눈에 그냥 남을 도와도 그저 사람들 눈에 띄게 그저 아닌 것 같이 하면서도 그저 선을 행해도 남들에게 보이려고 했지만, 정말 성령이 오고 난 다음에는 남이 모르게 선을 행하려고 하는 마음을 갖습니다. 그것이 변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생각만 변하는 것이 아니라 생활도 변합니다. 그가 하는 모든 행위가 내적으로 변하니까 외적으로 나타나는 생활도 변합니다. 뿐만 아니라 영적인, 영적인 사람으로 변화를 받습니다. 그래서 외적인 것을 중요하게 여겼던 그가 내적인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그러한 사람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영적 생활을 열심히 하는 그러한 사람으로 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은 교회 와서 기도하기를 힘씁니다. 왜? 기도해서 성령도 받아야 되겠고 하나님의 뜻도 분별해야 되겠고, 그래서 기도하는 일에 힘쓰고, 또 그런 사람은 교회 와서 기도함으로써 예수님의 치유의 능력을 믿습니다. 영적인 문제, 정신적인 문제, 육체적인 병, 그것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치료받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역사가 그 사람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그리고 성령을 받으면 정말 감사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아니, 내적인 기쁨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찬양을 합니다. 은혜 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은혜 중에서 가장 큰 은혜는 구원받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마음속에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내일도 우리가 또 장례식을 치러야 되는데, 아, 그분이 그 연예인 협회 회장인가 그래요. 그래서 그 지금 서울대학병원에 계시는데 오일장을 지내는데 가보면 꽃이 뭐 몇백, 몇백 개가 들어왔는지도 몰라요. 그런데 막 우리나라 가수 이름들은 다 와 있는 것 같아요. 가수, 뭐 연예인 이름들은 다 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인생은 이 땅에서 아무 누려도 결국 갑니다. 안 갈 수 있는 분이 있어요? 다 가요. 언제 갈는지 모르고 가요. 그런데 다 가는데 가장 귀중한 것은 이 땅을 떠나는 순간 갈 집이 있느냐, 쉴 집이 있느냐. 여러분, 여행을 아무리 좋은 데를 다녀도 여행 끝나고 나서 가서 쉴 집이 없으면 그는 노숙자의 노숙자.
들어갈 집이 없으면, 기다리는 집이 없으면 아무리 좋은 데를 돌아다니고 여행을 다녀도 그건 노숙자예요, 노숙자. 그러나 여행을 다니다가 아무리 피곤하고 힘들어도 가서 쉴 집이 있으면 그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가서 쉴 집이 있습니까? 천국. 아브라함이 기다리고 예수님이 기다리고, 예? 그 기다리는 집이 있어요. 우리는. 믿습니까? 그래서 예수 믿는 것이에요. 그 구원받은 확신이 있기 때문에, 천국 갈 확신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뭐라 그러든지 때로는 비난도 받고 우리가 억울한 소리도 듣고 때로는 미쳤다 소리도 듣고 못났다 소리를 들어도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은, 그것은 바로 가서 쉴 천국이 있기 때문이에요. 믿습니까? 마지막으로 성령의 열매가 있습니다. 성령을 받으면 이제 그 삶 속에서 열매가 나타나요. 나무를 심으면 그것이 몇 년 자라고 난 다음에 서서히 꽃이 피고 열매가 맺듯이 예수 믿고 성령이 충만해지기 시작하면 그 사람에게서 열매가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성경은 쭉 얘기를 하고 있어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오늘 다 설명하지 못해요. 한 가지만. 여러분, 사랑. 우리가 사랑을 하되 사랑은 여러 가지 사랑이 있어요. 육체적인 사랑, 뭐 세상적인 사랑, 많은 사랑을 하는데 아무튼 첫 남자와 여자가 만날 때는 감정적으로 만나요. 감정적으로. 감상에 의해서. 감상에 푹 빠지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아니, 다 좋게 보여. 다 이쁘게 보여. 그래서 사랑을 하는 것이에요. 그래, 처음에는 감상, 감성적으로 만나는데 그것이 오래 가지는 못해요. 모르겠어요. 어떤 사람은 며칠 만에 깨지는 사람도 있고, 그냥 신혼여행 갔다가도 활딱 깨져가지고 이게 뭐냐 도대체 내가 뭘 보고 왔느냐 그런 사람도 있고, 오래 가면 십 년, 이십 년 감상으로 가는 건 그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지나면, 그렇다고 해서 감상이 깨진다고 깨지면 그것은 감상에 사로잡혀서 사는 사람이에요. 보통 사람들은 그러고 나면 이제 그때서부터 의지, 의지로 견뎌나가기 시작을 해요. 아유, 잘못하는 거 그렇지 뭐, 용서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고, 아, 내가 감싸야지. 또 이렇게 만났는데 뭐 그것도 운명인데. 그리고 의지로 배겨나가요. 의지로. 근데 그 의지로 배겨나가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 사람이.
의지로 배겨나가는 것도 한계가 있다가 그 다음번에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신앙의 신앙. 아이, 내가 그래도 믿는 사람인데, 아니, 내가 그래도 믿으니까 믿어줘야지. 또 예수님께서 너 헤어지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열심히 살아야지. 신앙으로 사는 것이에요. 근데 그 신앙이 바로 성령의 열매예요. 성령의 열매를 보면 용서하는 것과 절제하는 것과 인내하는 것이 있어요. 성령의 열매로 참고 견디면서 사는 것이에요. 여러분 믿습니까? 그래서 신앙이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데 반드시 있어야 돼요. 신앙이 있어야, 성령의 열매가 있어야 끝까지 온유하고 절제하고 인내하고 참아가면서 한 세상을 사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성령이 우리에게 주시는 열매예요. 아무튼 여러분 모두가 이제 간구하기는 성령을 만나십시오. 성령을 받아들이십시오. 믿는데 확신을 가지십시오. 그리하면 하늘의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들에게 나타날 것이고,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웨슬리의 가슴을 뜨겁게 했던 그 성령이 여러분들의 가슴을 뜨겁게 하는 역사가 나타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합니다.